한국에 오기 전에 조금 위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 북한이랑 그 전쟁 안 끝났어요. 근데는 한국에서 왔을 때는 안전해요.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온 아이보입니다. 반갑습니다. 프랑스 뉴스에서를 북한에서 한국이랑 많이 나옵니다. 북한이랑 한국에는 전쟁 안 끝났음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에서 조금 위협다고 생각했어요. 근데는 위험하지 않고 안전해서 놀았습니다. 프랑스에서는 한국 드라마, 한국 케이팝 인기가 많아졌어요. 청소년들이 한국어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파리에서 해마다 한국 축제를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왔습니다. 한국에서는 2015년에 처음에 왔습니다. 와이프가 한국인이라서 따라서 한국에 왔습니다. 프랑스에서 와이프가 유학생이었어요. 유학생 끝나고 나서 둘 다 같이 한국에 왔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긴장됐어요. 왜냐하면 아시안 나라 가본 적이 없고 근데 와이프 사랑하기 때문에 용기 내서 한국에서 왔습니다. 와이프 매력은 성격 매력적이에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몸이 아팠어요. 감기를 걸렸는데 와이프가 집에 와서 밥을 만들었어요. 감동받았어요. 와이프 부산 사람이라서 부산으로 지냈습니다. 부산에서 외국 사람 많이 없는데요. 밖에 나갈 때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는 게 깜짝 놀랐어요. 어디냐고 물어보고 프랑스라고 하면 bonjour 얘기해줬어요. 깜짝 놀랐어요. 감동받았어요. 배려심에 감동받았어요. 처음에는 부산 도착했을 때는 안전해요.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안전해요. 왜냐하면 그 저녁에 그 밖에 나갈 때도 반짝반짝했어요. 가게를 문을 열었어요. 프랑스에서는 저녁에 나갈 때 어두워요. 한국에서 부산에서 반짝반짝했어요. 한국에 오기 전에 조금 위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 북한이랑 그 전쟁 안 끝났어요. 근데는 한국에서 왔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너무 안전해요. CCTV 많아요. 너무 안전해요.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첫 번째 CCTV 많다. 프랑스에서는 CCTV 많이 없어요. 한국에서는 CCTV 많아요. 놀랐어요. 프랑스 사람들이 자유 생각했어요. CCTV 많이 없어요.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은 CCTV 많아요. 한국에 있으니까 편해요. 두 번째는 음식 배달 시스템 너무 좋아요. 맥도날드 배달했어요. 그러면 신기했어요. 프랑스에서는 맥도날드에서 배달 안 했어요. 한국에서 그 밤에도 간식도 배달할 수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laughs> 12시 밤에 치킨 배달했을 때는 너무 신기했어요. 보통 다 맛있어요. 족발 맛있어요. 치킨, 김치찌개 너무 맛있어요.
한국에서 배달할 때는 20분 걸려요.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빨라요. 세 번째는 관공서 일처리 빠르다. 프랑스에서 가면 관공서에 너무 느려요. <laughs> 시스템이 너무 느려요. 한국에서는 너무 빠르요. 주립과에서 갈 때는 등록증 한 길에 받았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그 등록증은 거의 한 달 동안 기다려야 돼요. 해마다 연장했거든요. 그러면은 그 한국에서는 하루에 그 등록증 받을 수 있어요. 은행도 너무 빨라요. 은행 계좌 열고 싶으면 20분 동안 기다려야 돼요. 너무 신기하다. 접수하는 친절하고 문제 있으면 빨리 해결했어요. 네 번째, 병원. 친절하고 일처리 빠르다. 너무 신기하다. 얼마 전에 수술했어요. 어깨 탈구했어요. 병원 갈 때는 바로 그 검사했어요. 프랑스에서 너무 느려요. 제가 탈구할 때는 스캐너하고 5일 후에 수술했어요. 프랑스에서 조금 기다려야 돼요. 프랑스에서 그 수술하면 전문 선생님 가야 돼요. 한국에서 프랑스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코로나 끝난 후에 한국과 프랑스 무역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그 광주 가보고 싶습니다. 역사 너무 좋으니까 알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그 동쪽도 가고 싶습니다. 한국 와이프랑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은 한국에 오게 된 이유 말했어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